A A A 먹힌다. 어, A 많다. A 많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We captured a point.
A 가자 A.
어씨.
A. 어 A 개 많다.
A A 빨아먹으면 된다.
A A 미쳤다 기마.
어, 기마탐이다 저거 진짜.
야씨. 코저보 빨리 딜해. 비련군 갖다 버리고.
아, 죽이지 마봐. 죽이지 마봐. 제발. 나 노르만 뽑아오면 돼. 제발 죽이지 마.
아 노르마 간다. <laughs> 노르마 간다.
나도 간다 노르만.
Captured a point.
아 할버도 아니 아니 할버도 있어 안돼.
할바도 있는데?
아니야, 할바 딴 데 간다. 할바 딴 데 간다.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A.
오케이.
할바 딴 데 본다. 지금 지금 지금.
일단 박았어. 어, 맛있어 춘남이.
와
간다 대박 간다 대박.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우와!
앞뒤로 간다.
백 킬 백
좋다.
와.
킬.
와.
나 거의 다 끝나갔어.
혹시 남는 거 있나요 님들? 아 없네.
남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없는 거 없어요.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아나바다가 없네.
야, 칠십 킬 했다 지금 노르만 한 번에.
난 백 개란 듯. 개 맛있어. 아, 심지어 다 살았어. 반절 살았어.
난 다 쓰긴 했네. 지금 뚜씨랑 나는 조만간 킬 쉬어도 돼 이제.
예.
와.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B.
아우, 잘 먹었다. 그만부터
좋아, 갈맨 보호.
Enemy captured the point.
어, 뭐 뛰어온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난리 났다 여기. 여기 노르만 필요해. 노르만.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형이 됐어.
봐봐요.
장판 깔고 가네. 노르만 뛰어와. 노르만 뛰어온다.
막고 왜 이래. 막고 막고 막고.
Enemy is about to capture the final fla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 있어. 여기 뒤에 뒤에 저거
싸게까지 잡아. 싸게 다 잡아 그거. 나 백오십 개 채웠고. 노르만 올라온다. 옆에 노르만 올라와. 갈리아 조심. 어, 여기 막혔네 길. 지금 kill 누구야? 쭈 빨리 kill해.
한 분은 아예
코즈 오버는 내가 내가 볼 때 글러 먹었고.
이제 변기를 깔자.
카스티안도 내가 볼 때
아야, 할 수 있어요. 나 믿어봐.
아니 백오십 kill 하라니까 십오 kill 하고 있어. 마선도 아니고.
내가 빼기엔 막고를 계속 지키고 있어야 될 것 같은걸? <laughs> 내가 뺄 수가 없는데 막고 있어. 온다 온다.
좀 병력 뭐 남았는데?
몰타창만 빼?
그거 하나야?
아니, 파주장창도 있지.
파조장창을 먼저 쓰는 게 어떨까?
한 분은 거기만 서 있음.
Advance! Advance!
Close order!
Moving! Advance!
갈맨 갈맨. 좋아. 쭌 얼마 안 남았고 카스티안도 가능해.
Wipe them out! Advance! Move it! Keep formation! Stand together! Attack! To the death!
좋아. 쭌 얼마 안 남았어.
보급소에서 kill 먹을 사람 난리 났는데 여기?
기마 올 것 같은데. 제발 기마 한 부대만 와주면 안 되나?
공사 올릴게요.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몰타창방 누구 건지 몰라도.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이쪽에 병력 많음?
아, 집, 아이, 야, 삼백 킬 되기 직전이야, 나 지금.
끝나갔는데?
카스티안만 하면 된다, 카스티안. 난 코즈는 포기했거든? <laughs> 카스티안님만 하면 돼.
<laughs>
아, 저, 어, 누구야? 누가 여기서 연수원 깔았어. 하지마.
아, 근데 이게 몰라.
맞고 들어온다 애들.
우리가 이기면 어차피 우리가 추노하면서 코즈가 더 먹을 수도 있어. 오, 맞고, 맞고 올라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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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 뒤에 기마 기마 맞다.
기마, 기마, 기마. 본진, 기마 올라와.
아니야, 맞고 서 있을게. 내가 최대한 버티고. 킬 드세요. 내가 버티고 있을랍니다.
카스티안님 몰타 창방 일 번만 눌러도 킬 먹어, 그거.
열심히 빠는 중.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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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령군? 빨리 길 돌아봐. 아, 불알 아니야.
Destroy them! To victory! You heard the commander. Do it!
안 돼.
Deploy quickly!
아이씨.
이쪽 이쪽 복구스 애들 개 많음.
그래 보여. 저 위쪽 보급소는 우리가 어떻게 정리가 안 되나 저기?
쟤는 계속 왔다 갔다.
너무 많은데? 저기 연소관 연소관 하나 깔면 될 것 같은데.
리스폰 거기로 와서.
얄땅님 보고 탱크 내려두고 이 게임 하라는데 어떠냐고? 아, 해자지. 월탱에 비하면은 굉장히 해자인 게임.
아, 미션 감사합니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월탱하는 사람이랑 컨블 적응도 빨라. 비슷해 월탱이랑. 순한맛 월탱이라고 내가 별명 지었어.
크리스티안님 십삼 킬.
좀, 좀 폭탄 한번 깔면 됩니다 이제.
여 여기 여기에 그 맛있는 거 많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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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골삼인 겁나 들어온 맞고에 백골삼인 개 많음. 저 위에.
온다 온다. 저 여기 갈맨 있네.
갈매를 추천 나는.
엉 절대 안 나가 맞고에서 너네 못 먹어.
여기도 많다. 여기 여기 백오삼이 백오삼이 백오삼이.
꺼지세요. 어, 여기 앞에 먹어. 여기 먹어. 어 뭐야? <laughs> 어떻게 먹고 죽었네.
방패 캐릭하는 보병 계열? 아 좋죠. 건방패 좋지. 건방패. 건방패 아니면 도끼 하세요.
안
건방패 도끼.
빼라고.
카스티안님 멀었어?
갑니다.
아니, 아, 아니 앞뒤로 활 겁나 쏜 얘네. 맞고 아파. 어 온다 온다. 맞고 맞고 조심. 우리 끝이 났다. 맞고의 병력 넣어줘야 돼.
아,
예, 이거 이거 게임 게임 터진다.
내가 내가 넣어놓을게 넣어놓을게 넣 넣어놓을게.
맞고 안 오면.
소석기 날라올 것 같은데?
어 십일 킬 십일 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우리 여기서 비벼 그냥.
어, 아이 또 멀었어 카스티안?
좀 기다려봐요. <laughs>
<laughs> 아니 아직 삼 분 남았어. 삼 분 동안 비빌 수 있어. 도시락 내가 막. 안 끝나 안 끝나. <laughs>
소석기.
그 아무튼 제피티님 컨블 처음 해볼 거면은 건방패 하세요. 건방패.
알아있어.
도끼나 건방패. 국룰이야. 걔네가 제일 좋아. 저 위에 싸게
아,
아 십일 킬.
많네. 저기 저 위에.
아 제 아 아직 안 됐네.
십일 킬. 아, 하겠다.
왜 공격을 못 빼겠어. 빼면은
어, 아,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어.
빼면 끝나.
저거 그냥 코즈랑 카스티안님 가서 빨리 잡. 아이 뭐야.
아이고.
왜 죽었어?
아니 아직 아직 사백이야. 병력. 오호님 잘 올라오는데?
오 좋아. 코즈님 백 킬 넘었어. 좋아. 오십 킬만 더. 사십 킬.
여기도 여기도 병력 들어온다. 이쪽. 형.
아, 두시 가지 말고 맞고 좀 봐줘. 여기 왔어 얘들.
아, 맞고 해. 병력을 놨 병력을 놨어 그냥.
아, 오케이. 어.
We captured a point.
가라고 이씨.
아,
병력 그 병사로 좀 때려주면 안 돼? 얘 좀 건방 좀.
뭐야. 어디서 쿠폰 날라와 지금.
아, 좋았어. 일 분 남았는데? <laughs>
빨리 좀 해봐.
오 번님 백십이 킬까지 올라왔어.
하스티아님!
다 뺏어 먹어. 어떡해.
어딨어?
싹이 있는 위치를 찾아봐.
뭐 있어?
싹이 어딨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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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제노아 들어온다. 이 정문에 제노아 들어오고 있고, 후문에 농민, 후문에 농민 어.
아, 기마 달린다.
다수. 여기 뒤쪽에 농민 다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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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킬만.
여섯 마리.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죽지 마.
나 기병 치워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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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농민 다수 본진 쪽 후문.
오케이.
뭐 오케이야. 빨리 킬 좀 해.
<laughs>
영상 안 보여.
말 타고 다니면서 찾으라고 카스님.
어딨어? 또 어딨어?
이 respawn 자리로 가야 돼. respawn 자리. 나와봐 카스님. 이리 나와봐.
We captured a point.
없냐 얘네 왜.
We captured a point.
병사 안 보여 이제.
아니 이걸 이걸 못해?
제발 다섯 마리만 나와봐.
찾으러 다녀야 되겠다.
여 위에, 아, 요 밑에 있다. 요 밑에. 여기. 아, 나 나름 킬 양보 한 거야 이번 판에. 적극적으로 안 했다니까?
마음이 아파.
수 있긴 하네 여기.
아,
아, 연속 한 세 개 깔았는데 씨, 다 뺏기고.
Yes, Commander. 까비 까비.
미쳐버리겠네.
아니 갈맨 하나로 백칠십구 킬 했는데 도대체 갈맨 하나보다 못하면 어떡해요.
<laughs> 가슴 아프다.
아, 이게 미션이 있었어. 인당 백오십 킬씩 하는 미션이 있었는데 이거 뭐 kill 양보할 수도 없고 이거 세 명 성공한 거네 그러면은. 아깝지만.